좋은 거는 늦게 늦게 먹잖아요. 천천히 스타일이. <laughs> 자, 어우, 정말 뱀 같아. 어우, 아주 좋습니다. 소뚜껑 따보겠습니다. 으, 으, 으쌰, 아우, 어우, 이야, 어우, 아주 좋습니다. Thank you. 또, 어휴, 소뚜껑. 아, 소뚜껑인데 벌써 벌레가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이, 어이, 야, 여기서 한 무더기 한 뭉치 땄습니다. 아, 어우, 사이즈 좋고. 어우, 도토리. 도토리가 여기 올라앉았네. 응? 도토리가. 뚜둑. 능이. 뚜둑. 능이, 뚜둑, 뚜둑, 뚜둑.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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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젠 버섯 따는 것도 힘들어서 못 따겠네. 으라차차차차. 아우, 뭐 버섯 따면서 이렇게 낑낑대기는 참. 버섯 따면서 이렇게 낑낑대기는. 아우, 어우, 아우. 포자도 털어주고 톡톡톡 해주고. 아, 요거는 더 크라고 놔둬야 될 것 같아요. 더 크라고, 더 크라고 놔두겠습니다. 우.
어우, 한, 한 시간은 따는 것 같네. 한 시간은 따는 것 같습니다. 한 시간. <laughs> 거짓말 조금부터 해갖고 한 시간 땄습니다. 줄눈이 만나서 한 시간. 이렇게 경사지에, 이렇게 경사지에 잘랐네요. 이렇게 경사지에 이렇게 또 한 무더기 났습니다. 이렇게 비탈면에. 아, 큰 거는 썩고, 썩으면서 올라오면서, 음, 섞어서 따야 될 것 같아요. 솎아갖고. 솎아베기, 솎아 따기, 솎아 따기. 어, 이런 거는 벌써 사이즈는 조금 해도, 어, 어, 벌러지가 이렇게 벌써 다 먹고, 그래서 놔두고 갈래야 놔두고 갈 수가 없어요. 으이샤, 으이샤. 어우, 어우, 여기서 발 많은 짐승들이 아주 아파트인가 보군. 아파트 여기 다 모였었군. 집단으로다가 아주 식사를 하고 계시는군. 집단 식사를. 이렇게 작아도, 작아도 벌써 때가 다 된 거야. 이게 가랑이 부엽토가, 부엽토가 좀 깊어야만은 잘 나오는데, 음, 저건 그냥 썩어서 내년에 또 나오라고 놔두고. 어휴, 벌써 한 가방 했습니다. 이제 요즘엔 뒷걸음질 치다가 한, 한 뭉치만 만나도 한 가방이에요. <laughs> 꼭지버섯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건 너무 많이 폈죠? 먹기에. 어떻게 이렇게 며칠 만에 이렇게 확 올라왔는지. 요 꼭지버섯. 금방이라도 애 둘은 키울 것 같습니다. 요 꼭지버섯이. 어디, 어, 어, 갓버섯. 요거, 응. 우산. 우산만 하네, 우산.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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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와, 요거 수준급. 하루가 다르게, 응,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나와요. 이게 포인트를 조금씩 벗어나는 것 같아. 작년에는 저 밑에서 땄었는데, 으차차차차. 올해는 조금 위에서 나왔네.
어우, 아우, 이렇게 크게 나오냐. 아주 뿌리가 튼실하시구먼. 톡톡톡 해주고. 와! 스톱! 에이, 또 굴러가 버렸습니다. 근데 어차피 싸리는 이제 안 딸 거기 때문에 굴러가도 상관없어요. 싸리하고 안녕했습니다. 이제 능이를 따야 돼요. 며칠 전에도 싸리 반가방 땄다가 오, 힘들다. 오, 힘들어. 자, 어우, 오, 어우, 뱀 있나? 왜 그러지? 이렇게 조그만데 뱀이 있을 리는 없고, 뚜둑, 뚝. 아, 아, 어, 아, 야, 뭐 산삼을 먹고 오던지 해야지. 너무 힘들어요. 산삼을 먹고 오던지 해야지. 어, 너무 힘들어. 자, 포자 여기다 또독또독 해주고. 뭐 정답이 뭔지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은 뭐 칼 갖고 끊어서 따라는 둥, 뭐, 그러고 다른 분들은 칼 갖고 끊으면은 쇠가 다 가지고 다음에는 포자가 다 죽는다는 둥. 너 일로 와봐. 와, 뱀굴. 이야, 뱀굴. 뱀이 이런 데 들어가 있나 보구나. 어우, 이야, 이야, 와, 이야, 뱀처럼 생겼네. 뱀처럼 생겼어. 오, 이야, 참, 기가 막힌 거 일 등급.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고. 너도, 와우, 이야, 좋습니다. 좋아. 저 위에. 어. 어우, 야, 요건 조금 해도, 조금 해도 가시 다 폈기 때문에 따갖고 갈게요. 어, 이렇게.
어. 어우, 어우, 어, 씨야. 오, 고맙다. 다음에 또 보자꾸나. 어, 이만큼 채취했습니다. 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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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가 벌써, 벌레가 벌써 식사를 다 했습니다. 휴, 아우, 아주 한참을 올라와갖고 이제 한 덩어리 만났어요. 이렇게 양지 쪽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짜라요. 다 피긴 폈는데 이렇게 자른 게 아니고, 어, 어, 이렇게 다 썩었잖아요. 이렇게 작은 걸 따는 게 아니고, 어, 남양 쪽이라 가지고 이렇게 다, 다 폈습니다. 작은 걸 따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벌러지가 식사를 하고 계십니다. 어, 어, 턱수도 이제 나올 것만큼 나왔어요. 이렇게. 으쌰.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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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이렇게 잘라가지고. 아니, 벌써, 벌써 이렇게 이삭죽기 수준이 돼버렸으니, 이렇게 하나씩 딸랑딸랑. 이거 큰일 났는데요. 이건 며칠 따지도 않았는데, 아우, 벌써 이삭죽기 수준으로, 음, 이삭죽기 수준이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밤풀 만한 것도 다 따갔어, 다 따갔어. 먼저 숨겨둔 거 있잖아요. 음, 이틀 있다 온다 그러던 거. 그것도 다 따갔어. 밤풀 만한 것도 다 휩쓸어 갔습니다. 와, 또 아주 한참을 와서, 한참을 와서, 어우, 아주 딱 먹기 좋은 능이를 이렇게 딱 봤습니다. 딱 아주 사이즈 좋은 사이즈를 딱 봤습니다. 아, 이렇게. 어우, 이런 거는 뭐 한 백 개는 넣어야 일 킬로그램 될 것 같아요. 아주 건조가 너무 잘 돼갖고, 건조가 너무 완벽하게 돼서 이런 거는 한 백 개는 넣어야 일 킬로그램가 될 것 같아. 아주 겁석겁석해. 아휴. <laughs> 어우, 어우, 밑둥은 벌써 다 썩고 이렇게, 음, 벌레가, 어, 다 먹고, 아우, 토닥토닥 해주고요. 어, 윗뿌리 쪽은 쓸 게 하나도 없어 벌써. 아, 어. 나와. 아, 그래도 향은 대단히 죽입니다. 대단히 향은 아주 좋습니다. 어우, 아주, 어우, 뱀굴처럼 아주 깊숙한 데 들어가 계시는구먼. 토닥토닥 해주고. 어. 자, 또 수준급에? 어, 이 정도면 아주 최수, 수준급의 능이를 하나 또 땄습니다. 여기도 있구먼. 야, 여기도 있는데 이렇게 아주 짠챙이야, 짠챙이, 짠챙이. 이렇게, 어, 짠챙이. 아, 올해 능이가 아주 짠챙이가 됐습니다. 콩나물 시루 나오듯이 나와서 그런지, 응, 이렇게 짠챙이야, 짠챙이. 어, 도토리도 아주, 도토리도 엄청 떨어지네. 도토리도 엄청 떨어지고, 어우, 여기도, 또, 아, 이렇게 아주 보호색을 떼어가지고, 이렇게 안 보여요. 이렇게 보호색을 떼어가지고, 이렇게 안 보여. 어, 어, 으쌰. 묻어주고, 따고.
묻어주고, 굴러가는 거 잡고, 굴러가는 거 잡고, 여기다 따놓고, 따놓은 것도 잊어먹고, <laughs> 또 따놓은 것도 잊어먹고, 어디다 또 따놨는지도 먼저 숨긴 것도 많은데, 아, 그래서 이렇게, 그러게 따가서 그런 건지, 응, 못 찾아서 그러는 건지, 아주 숨긴 거는 엄청난데 딴 거는 없어요. 아, 정말 청설모, 청설모를 닮은 하늘비. <laughs> 아, 어, 여기도 한 무대기 있고, 여기도 한 무대기 있고, 근데 씨알이 정말로 마음에 안 든다는. 어우, 벌써 초파리들이, 어우, 어, 초파리들이 벌써, 어우, 요런 건 비 한번 맞으면 그냥 물로 앉을 것 같아요. 소처녀처럼, 소처녀처럼. 아. 토닥토닥 해주고, 토닥토닥 해주고, 또 여기도 따놨으니까 지금 몇 무더기 따놨죠? 두 무더기? 세 무더기? 응? 지금 몇 무더기 따놨죠? <laughs> 참, 참, 참. <laughs> 물어, 물어볼 사람한테 물어봐야지. 어우, 저기도 한 무더기. 어, 여기도 한 무더기. 여기도 한 무더기. 어우, 좋습니다, 아주. 아, 어우, 아, 밑둥이 벌써 다 된 게, 어, 아유, 차근차근 따자. 어차피 딸 거. 어야야, 굴러가면은 이젠 버려야 된다. 이젠 가지러 갈 힘도 없다. 굴러가면 버릴 거. 어우, 어, 따다 보니까는 저쪽에, 저기, 저기 또 솥뚜껑만한 게 아니고 냄비 뚜껑만한 게 있습니다. 어.
토닥토닥, 토닥토닥, 토닥토닥. 내년에도 부탁해. 내년에도 부탁해. 여기 따다 보니까 여기에 또 이렇게 수준급의, 수준급의 너희께서, 너희께서 계십니다. 오, 이거 다, 다, 다 썩었네. 다 썩었어. 아, 다 썩었어. 다 썩었어요. 다 썩었습니다. 어. 어, 한 군데다 갖다 토닥토닥 해주고, 음, 한 군데다 갖다 묻어줘야지, 싸놔야지. 어, 따놓고도 잊어먹을 것 같아요. 따놓고도. 이렇게 무대기를 따놔도 안 보여. 이렇게 안 보여요. 어, 올라가지 말고, 또, 어, 저 밑에, 여기, 여기, 토닥토닥 해주고, 또 찾아보세요. 또 찾아보세요. 어휴, 여기는 한, 한 송이 계십니다. 한 송이. 이거는 뭐 그냥 아주 도토리가, 어, 여기는 손을 탔네. 이렇게 따간 자리. 이렇게, 이렇게 반톨 만한 거는 어, 내분재 두고, 어, 손톱 많은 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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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무섭잖아. 무서웠잖아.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로 해서, 요리로 해서, 졸로 해서. 근데 사이즈가 그렇게, 저렇게 무대기로 나와서 사이즈가 그렇게 좋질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나오긴 했는데, 어, 사이즈가, 아, 올해 나오기는 많이 나왔는데, 저렇게 사이즈가 좋질 않습니다.
썩 마음에 드는 사이즈가 아닌데, 와, 이분은 좀 꽤 크시네. 꽤 크신 분. 저분도 좀 꽤 크신 분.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면 캐치를 시작을 해서 애인을, 아직 애인을 하나도 안 줬어요. 애인을 하나도 안 줬더니 애인들이 삐졌나봐. 캐치 스타트. 한번 큰 거 한번부터 뽑아볼게요. 큰 거 힘을 내서. 오, 뱀! 어우, 금방 뱀을 봤는데, 이야, 어우, 뱀굴인 줄 알았어? 뱀이 아니고 뱀굴인 줄 알았다고. 으, 와.